금액적으로는 뭐 대략 2억 정도가 이제 날아갔고, 그리고 소중한 사람을 저는 이제 더 이상 보고 싶지 않게 되었습니다. 요새 나 삼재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을 정도거든요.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 여러분. 진짜 오랜만입니다. <laughs> 행복부자 샤이니예요. 어서 어서 오세요. 네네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주제가 바로 시련이 연달아 올 때, 내가 어떻게 멘탈을 부여잡고 이 시기를 잘 이겨내는가. 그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시련이 한 번만 와도 힘든데 두 번, 세 번, 심지어 네 번까지 연달아 올 때 있어요. 저에게도 사실은 작년 말 올해 초가 그랬습니다. 네. 아니, 내가 오케이, 나 지금까지 나 시련 있었어. 나 중학교 때도 있었고 고등학교 때도 있었고 대학교 때도 있었고 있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건 어떻게 보면 이렇게 크게 한 건 있다가 좀 나중에 한 건 있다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작년에는 그게 진짜 제가 체감하기로도 연달아서 오는 거예요. 금액적으로는 뭐 대략 2억 정도가 이제 날아갔고, 그리고 소중한 사람을 저는 이제 더 이상 보고 싶지 않게 되었습니다. 네. 자, 그런데 그때 제가 와, 이거 뭐야? 왜 이래? 요새 왜 이래? 요새 나 삼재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을 정도거든요. 이게 무슨, 하나님 무슨 계획이 있으신 건가요? 왜 이러죠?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너무 신기하게 그 일이 지나고 올해 이제 봄에 무슨 경사가 생겼죠? 맞아요. 아시는 분들 아시죠? 제가 정말 거의 10년 넘게, 10년 넘었네 진짜. 넘게 계속 애쓰고 애썼던 아이 갖기. 그쵸? 시험관 아기 거의 20번 정도 가량을 해서 성공을 한 거야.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고 났더니 아, 이 시련이라고 하는 게 나에게 시사하는 바가 분명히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시련이 이렇게 연달아 올 때, 연타로 나를 강타할 때 내가 어떻게 이걸 이겨낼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보세요. 왜 시련이 자꾸 나에게 오는 거야? 라고 힘듦을 얘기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전제가 크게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나한테는 이렇게 시련이 연달아 오면 안 돼. 그치? 두 번째, 시련은 안 좋은 거야. 요 두 가지의 전제가 있어요. 맞나요? 자, 제가 하나씩 하나씩 이 전제를 깨 부서뜨려 드릴게요. 그러면 훨씬 여러분이 시련이라고 하는 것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질 거야. 자, 첫 번째, 나에게는 시련이 연달아 오면 안 되라는 그 마음, 교만일 수 있죠. 사실 보면 이 시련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른 거 알죠? 누구는 이거를 시련이라고 느끼고 이거는 누군가에게는 야, 아무것도 아니잖아. 예를 들어 저기 뭐 우크라이나나 뭐 팔레스타인에 사는 어떤 소녀를 생각해 볼까요? 그녀에게 시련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내 동생 다리가 잘리고 이러는 게 시련이야. 우리에게 시련은 뭐야? 인간관계, 나의 커리어, 그쵸? 뭐 여러 뭐 연애 문제 등등 이런 거 너무 다르잖아. 아니 그들이 이렇게 팔 잘려 나가는 거 국제 뉴스에서 보면서도 오케이, 마음 안타까워하지만 그게 나의 스토리는 절대 될 수가 없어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그 마음도 어찌 보면 되게 교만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 교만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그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여러분 우리 인간을 급격하게 성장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laughs> 네, 시련입니다. 네, 시련도 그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자발적인 시련, 다른 하나는 비자발적 시련. 자발적 시련을 보고 우리 뭐라고 하냐면 내가 스스로 사서 하는 거잖아, 고생을. 도전! 그치? 도전할 때 우리는 그걸 자발적인 시련을 내가 만든다라고 얘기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비자발적인 시련. 이제 이게 여러분들을 지금 이 주제, 오늘의 주제에서 힘들게 하는 거잖아. 이걸 내가 이겨내면 그건 나를 극도로 성장하게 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나를 죽이지 못하는 시련은 나를 강하게만 한대. 너무나 맞는 말이야. 이 시련에 굴복해서 내가 예를 들어 죽어, 그냥 띡 죽어버려. 그러면 내가 시련에 그냥 당한 거죠. 무릎 꿇은 거죠. 하지만 이겨낸다? 어떻게 돼 이겨낸다? 나를 강하게만 할 뿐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그런지 이 시련이라는 것은 사람마다 다 정의하는 정도가 달라. 강도가 달라. 저 대학교 때 이제 저는 이제 시골에서 올라온 가난한 고학생이었죠. 근데 이거 좀 감사하게도 저랑 친하게 지냈던 그룹의 친구들이 대부분 잘 살았어. 그 중에서 진짜 진짜 잘 사는 이 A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아버지가 의류 사업을 어렸을 때부터, 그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되게 성공적으로 하셔서 아주 부자야. 걔네 집에 놀러 가는데 막 금딱지 같은 게 막 <laughs> 이렇게 나 저기 아랍 집에 온 줄 알았어. 어쨌든 이 친구가 대학교 때, 그때 저희가 99학번인데 그 당시에가 200만 원씩 부모님한테 용돈을 탔었어요. 월 200. 대단하죠? 남들 월급만큼을 얘가 용돈으로 탔었던 애야. 1학년 때. 그러다가 이 아버지가 무슨 대바람이 부셨는지, 아, 내가 딸내미를 너무 이렇게 오냐오냐 키운다라는 생각이 드셨나 봐요. 어느 날 이 용돈을 50만 원으로 깎습니다. 그러면서 야, 나머지 너 부족한 돈은 네가 알바해서 용돈 벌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멘붕이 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한테 야, 과외가 그나마 제일 알바치고 좀 수월할 것 같은데 알바 어떻게 구해서 이거 뭐 그 당시 이제 과외 1번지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런데 너가 등록해가지고 뭐 너 수수료 일정 부분 떼주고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또는 그게 싫으면 네가 전봇대에다가 너의 이렇게 약력 같은 걸 적어서 문어발 네 번호 이렇게 이렇게 적고서 네가 전봇대에다 붙이고 다녀도 된다. 이런 방법을 알려줬어. 실제로 저도 그런 식으로 해서 과외를 구했었거든요. 자, 이 친구는 그것도 너무 힘든 거야. 애가 바들바들 떨어요. 그 과외 1번지건 어디건 이런 데를 통해서 하는 그 자기의 뭐 프로필 뭐 이런 거 보내는 것도 버거워하고, 하물며 전봇대에다 붙이는 거는 너무 고민을 하면서 그걸 못하는 거야. 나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 그 친구에게는 시련인 거죠. 여러분, 근데 만약에 그 친구가 그것을 잘 해내서 과외를 구해. 그러면 그 다음에는 그거 전봇대에다 이렇게 붙이면 돼. 되게 쿨하게 얘기를 하겠지. 왜? 시련을 이겨냈으니까. 뭔지 알겠나요? 그러니까 저는 너무 학창 그 금산에 <laughs> 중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알바하는 게 일이었으니까 대학교 와서 과외 구하는 거는 일 시련이 아닌 거야. 근데 누구에게는 시련이었다. 근데 그걸 극복해내면 더 이상 시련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제가 과외만 했나요? 아니죠. 나중에 보니까 막 통역 알바 같은 거 단가가 괜찮더라고. 통역 알바를 해. 근데 영어만 하는 것보다는 영어랑 러시아어를 같이 하면 더 단가가 세. 해. 하다 보니까 어떤 것까지 알게 돼? 아, 나는 통역을 즐겨하는 사람은 아니구나. 지금 당장 내가 이게 돈벌이가 되니까 하긴 하되 미래의 나의 커리어로 나는 통역을 하고 싶지는 않구나라는 나 사람, 내가 누군지에 대해서도 빨리 배우는 거야. 무엇을 통해서? 시련을 통해서. 왜? 나에게 어떤 시련이 있었어? 돈이 없는 시련이 있었어. 당장 다달이 월세를 내고 학비를 내고, 그리고 나는 나중에 미국으로 교환학생 가고 할 때 그 모든 돈, 뭐 비행 경비나 모든 생활비를 내가 내야 되니까 난 저축을 해야 되잖아. 그게 나에게는 어찌 보면 시련이지. 하지만 그 시련을 통해서 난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또 하나 알았다고. 뭔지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에 나에게 왜 이렇게 시련이 자꾸 와? 자꾸 와선 안 된다는 생각을 여러분 버리세요. 자, 그리고 그런 말이 있죠. 꽃길만 걸으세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시련을 겪지 말라는 그 바램으로 꽃길만 걸으라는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꽃길을 걷는 사람은 누군지 아세요?
기꺼이 가시밭길을 걷고자 하는 이들이 궁극적으로는 꽃길을 걷더라고. 꽃길을 멀리서 보면 꽃길이지만 가까이 가서 보면 그 안에 뭐가 있어? 가시도 있고 지렁이도 있고 벌레도 있고 멋도 있고 다 있단 말이야. 뭔지 알겠죠? 그런 기꺼이 힘들고 더러운 일을 내가 한번 그래도 나는 go through, 경험하겠다, 다 이겨내겠다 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꽃길을 걷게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여러분들의 전제를 깨 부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뭐였죠? 맞아요. 시련은 나쁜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전제. <laughs> 여러분, 제 예전 영상에서도 이건 누누이 말했던 적이 있는데 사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좋은 일, 나쁜 일로 명확히 구별이 돼 있어? 아니야. 모든 일은 가치 중립적이야. 이건 좋은 일도 아니고 나쁜 일도 아니야. 좋은 일, 나쁜 일 만든 결국 누구한테 달려있어? 나한테 달려있어. 여러분, 우리 누구나 존경하는 이순신 장군님 아시죠? 자, 이순신 장군님이 이제 조정에 불려갔어. 뭐 이제 혼나러 가는지 뭐 이제 조정에 불려갔어. 그때 7천량 해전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때 원균 이제 장군이 이제 나가는데 거기서 대패를 하죠. 그때 자기 본인의 팀이 막 일본 군사에 의해서 막 당하잖아. 그걸 본 어느 한 부하가 배를 한 12척을 가지고 도망을 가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만 일단 한번 볼게요. 아니, 전투를 하는데 무서워서 배 몇 척을 가지고 도망을 간다? 이거 자체로 보면 여러분 그거 좋은 일이라고 할 거야, 나쁜 일이라고 할 거야? 우리는 보통 여기까지만 보면 나쁜 일이라고 하죠. 야, 너 맞서서 너도 끝까지 싸웠어야지. 너 도망가는 거 있기 없기. 너 너무 비겁했어. 너 나쁜 놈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자, 그런데 보세요. 이순신 장군님 나중에 돌아와요. 응? 남쪽으로 돌아와. 그래서 그 배 12척 가지고 도망간 아저씨한테 허이, 12척 가지고 오너라 해서 그 멀쩡한 12척을 가지고 전투에 나가시죠. 그게 그 유명한 명량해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12척 가지고 도망간 아저씨의 행동에 대해서 이걸 나쁘다고 판단할 거야? 아니, 그분 덕분에 그래도 12척이나 구했는데 멀쩡하게 보존을 했으니까 명량해전에서 깨 부셨지. 뭔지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어나는 일들을 그 지금 현상만 보고 와, 이거는 진짜 망했다. 이건 너무 좋다. 그렇게 일희일비할 수가 없더라고, 진짜. 진짜 이거는 꼭 저 멀리 이순신 장군님 예를 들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에게 너무 많은 케이스에서 그게 사실이라는 거를 아마 알 겁니다. 눈여겨보세요. 더 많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힘든 일이 이렇게 다가올 때, 힘들다고 느껴질 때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일희일비하지 말자. 또는 너무 기쁠 때도 아, 일희일비하지 말자. 교만하지 말자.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런 믿음이 있어요. 내가 하늘의 뜻을 지금은 다 알지 못한다. 나의 그 얄팍한 현재의 그 인지력으로 하늘의 뜻을 내가 지금 어떻게 다 알 수 있을까? 그 하늘을 좀 믿고 맡겨보는 거죠. 그럼 난 지금 뭐해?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 슬퍼할 겨를이 없고요. 물론 슬프긴 하겠지. 당연히 시련이라고 느껴질 때 당연히 우울하고 침울하고 그럴 수 있죠. 하지만 그 기간을 오래 끌지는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늘의 계획을 다 알지 못합니다. 진심으로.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이번 주에 할 수 있는 일을 담담하게 겸손한 마음으로 해 나가면 되는 것 같아요. 결국은 시간이 다 해결해 줄 거고, 그리고 이 우주 전체의 시간에서 여러분이 그 힘들다고 여기는 그 시간은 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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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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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지도 안 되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모든 그 고민을 혼자 다 짊어진 것 같은 그런 자세, 에이, 버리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오늘 영상 분명히 도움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laughs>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